예, 안녕하세요. 태호고요. 골드 전주곡으로 갈게요. 그렇지. 골드 전주곡. 이번 게임에서 처음으로 얻는 증강체가 골드 티어가 됩니다. 영웅 증강만 노린다. 코보코, 니코, 요리, 가렌 아무거나 다오. 그 무엇이든 상관없다. 가렌 영증인가요? 가렌인가요? 하, 내 이럴 줄 알았어, 씨발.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.
새로운 하루, 새로운
모르겠다. 먹을 게 이거밖에 없었어. 이렐만 아니면 된다. 뭐죠? 야, 이거 알루 먹자. 야! 아! 아니, 꼴등은 지금 결투가 빌드업인데 왜? 왜 그걸 먹지? 이해가 안 가네? 아니, 암연 가게? 너 죽고 나 죽고 한번 해봐? 나도 알룬으로 갈 거야. 알룬 하나 집어넣어. 죽어도 알룬 간다. 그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다. 그걸 증명해 주겠어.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릴 거야.
상대할 가치도
복원 하나 줄까요? 그래요? 알룬! 알룬 막템은 쇼진조도 좋지만 구인수가 가장 나을 것 같고. 도장 줄까? 아니야. 이거는 판도라가 제일 나을 것 같고요. 다 생각이 있습니다. 일단은 알룬에다가 사일러스, 애니, 릴리아, 세트, 아지르, 요릭, 다리, 요네. 이렇게 유감형 4기원자로 템을 오모그, 까고일, 앞라인 탱템 세워주고요. 알룬 구인수로 마무리할 거고, 그 다음은 애니 템 설계, 그 다음은 릴리아 템 설계, 그 다음은 세트, 사일, 뭐 이렇게 줄 것 같은데? 됐는데? 우승인데? 8레벨 덱 완성이 가능해. 마지막 전투 증강 먹을 거고요.
갈 길을 가고 내 길에서 죽던.
애니 탱템, 암명상징 하나까지. 암명 한 명 겹쳤고요. 아까 얘죠? 룬! 그렇지, 지팡이까지, 알룬까지.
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.
아름답게 피어나는 법. 다음은 릴리아 템 설계까지 야무지게 한번 해볼게요.
아, 대천사 알룬이잖아. 룬! 룬! 그렇지. 존나 세잖아. 템, 템, 템. 알룬, 그렇지.
너희들의 운명을 내 손으로 봉인해.
바로 라바돈 만들어주고.
어둠을 뚫고 나오는 새로운 달.
아, 괜찮은데? 알룬 삼성도 찍겠다. 야, 뭐야? 릴리아 이성이 어떻게 있어? 8원에다가 50원인데? 야, 이거 어떻게 찍었냐? 아, 이 새끼 뭐야? 아, 쟤, 아, 뭐하는 사람이지? 아니, 무슨 뭐 사기꾼을 데리고 왔어? 아, 이래도 되는 게 맞아요? 이게 옳게 된 세상인가? 난 아니라고 보거든? 아니, 뭐야. 여기는 사일러스 이성이야? 아니, 달분? 그래, 달분 먹자.
갈 길을 가던가 내 길에서 죽던가.
알룬, 애니, 사일러, 사이라.
어둠을 뚫고 나오는 새로운 달.
그렇지.
그 어떤 감옥 날 가둘 순 없.
아, 이거야. 됐는데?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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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나도 불에 가자. 휴! 룬! 고도로 발달된 알룬 이성은 삼성과 비교할 수 없다. 존나 세잖아. 딜이 보이세요? 뭘까요? 마나자네? 야, 이거 맛있다. 여기 릴리아 이성 3마리. 릴리아가 7마리가 팔렸네? 릴리아 이성을 못 찍겠는데? 여기 릴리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나까지 7. 기물이 씨발 3개 남은 거야? 아니 이건 아니지. 얘가 걔죠? 그 사기꾼. 아까 8레벨 그 지랄 했던 새끼. 와, 나 이거 사기꾼을 데리고 왔어. 마나자네니까 블루를 먹어도 되고, 아니면 딜템을 확보를 해도 되거든요? 근데 난 블루가 나을 것 같긴 해.
야, 사일러스! 템을 사일러스 줄까, 애니를 줄까, 릴리아를 줄까? 릴리아가 낫겠죠? 릴리아가 그나마 제일 낫겠지? 좀만 더 돌려보자. 이게 약한 게 아니거든요, 지금? 내가 웬만하면 다 이길 거야. 런! 알룬 릴리아가 미친놈이야, 미친놈. 어? 블루다. 나이스, 블루까지. 마방각 하나 만들어주고. 아, 1등인데? 여기가 살짝 무섭다. 오늘은 아니야, 연장결투. <coughs> 대천사 알룬이 개좋아, 사실. 봐봐. 그냥 릴리아 구슬 몇 번 똥똥똥똥 던져주고, 딜라인 알룬이 다 처리해주고, 똥똥똥똥 런! 똥똥똥똥. 8등 릴리아고요, 7등 릴리아고요, 6등 릴리아고요. 얘들 다 죽으면 롤하면 되겠다. 아니 릴리아 그렇게 쓸 거면 나 주라니까? 친구야? 릴리아 지금 내 템 안 보여? 근본이 있잖아, 근본이. 마방각 주고 싶은데 크라운가드 먼저 주자. 애니 템은 두 개면 충분하거든요, 솔직히. 차라리 사일러스 템 하나 더 주는 게 낫고. 아, 좀 죽어라. 어? 아, 형 달의 분노야. 똥똥똥똥. 그렇지. 우리 릴리아는 존나 특수해. 아니, 급이 다르다니까. 런! 게임 그따구로 할 거면 나가!
좀 잘 따라와봐.
구렙 가도 되긴 하거든? 그래까지 돈 모으고 구렙 때 돌리자. 아, 지금 말이 안 돼. 덱파워가 이상해. 런! 이게 알룬 2성, 릴리아 1성이 낼 수 있는 DPS인가? 내가 이거 현자 릴리아를 만나서 내가 얘를 패야 되는데. 만났죠? 현자 릴리아 그렇게 좋다는 현자 릴리아. 하지만 마나잔의 릴리아 앞에서는 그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. 런! 잠깐만.
야, 이 미친 새끼 왜 이렇게 세? 아니, 뭐야? 아, 딜이 왜 이래? 결투가 하나 있는데? 연장 결투인데? 야, 이거 누가 먹어주면 안 돼? 연장 결투잖아. <laughs> 이걸 안 먹어? 이거 돌려야 될 것 같아, 방파제.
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.
릴리아 한 장만. 릴리아 한 장만.
움직이자고.
아, 너 말고요. 너 말고요.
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만든다.
릴리아.
그 어떤 감옥도 날
애니? 애니 7장인데? 런! 딜라인 청소 한번 해주고 릴리아로 마무리. 그 웨이? 애니? 그 웨이? 아, 나 핑, 아, 위험핑 왜 찍는 거야? 왜? 아니, 왜? 아니, 뭐가 문제인데? 왜 저럴까? 죽었는데, 쟤? 일단 애니 견제는 한 명도 없어요. 내가 애자기는 무조건 이기고. 런! 나 앞라인 버틸 때 릴리아가 딜라인 다 쓸어주면서 런! 어? 나 이거 지겠는데? 아, 릴리아 이성 빨리 빨리 나와야 돼. 릴리아 이성이. 나 아프다.
잠들 시간.
도장. 세트.
용의 힘!
애니야? 애니니? 애니야?
어떤 감옥 날 가둘 순 없다.
아, 꺼져봐. 아, 씨. 야, 이거 뭐, 야, 뭐 팔아야 되냐? 알룸 팔아? 아, 알룸 메인 딜러인데? 얘가 딜량 1등인데? 그래, 알룸 팔자.
좀 잘 따라와봐.
나와야 돼. 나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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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니야. 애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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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. 애니야, 애니야.
존나 무섭다. 아, 릴리아 이성이니까 체급이 달라버리지. 그쵸? 마하잔의 릴리아니깐요. 룬! 룬! 그렇지.
않는다.
이야! 씨발, 이거야. 10년 간수, 씨. 나 오줌 지릴 뻔했네. 편하게. 편하게, 편하게. 응. 아, 가지 않는 길에다가 현자 문양. 아, 존나 열심히 했구만. 어? 너는 1등을 해도 될 사람이었어. 나만 없었다면 말이지. 게임 그따구로 할 거면 나가! 그 배치 열심히 하셔도 뭐 달라질 게 없어 보여요. 제가 봤을 때는. 왜냐면 제가 애니 삼성 만들기 전에도 님을 이겼거든요? 근데 뭐 이게 삼성 만든다고 달라지는 게 많긴 하겠지만, 아니 뭐 나가시면 될 것 같은데?
운명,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다.
게임 그따구로 할 거면 나가!